자, 1대1 스코어 상황에서 뭐 임진묵 선수 첫 게임은 실패했을지언정 두 번째 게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예, 게임이 제대로 풀려나갔습니다.
네. 서로의 장점이 잘 드러난 1세트, 2세트의 경기가 아니었나 싶고요.
네.
그런 만큼 두 선수가 자신의 스타일을, 자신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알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맞습니다. 뭐 저희 보는 사람들은 예, 진짜 창이냐 아니면 방패냐 뭐 이런 싸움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저는 재밌게 보지만 이 두 선수들은 보이지 않는 그런 신경전 싸움이 장난 아닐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만큼 임진묵 선수는 더욱더 초반을 노릴 테고 자신의 기력이 떨어지기 전에 빠른 공격으로 상대를 압살하려 할 것이고, 최호선 선수는 초반에 꼼꼼함으로 상대의 초반 이런 올인 전략이 됐든 그 초반에 뭔가 시도하는 것들을 꼼꼼히 파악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두 선수 준비가 끝난 것 같은데요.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 1대1 상황인데 이 세 번째 세트 굉장히 중요한 매치예요. 서킷 브레이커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임진묵 선수의 진영은 1시고요. 자, 최호선 선수 5시인데 오늘 두 선수 계속 가까운 거리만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야, 진짜 뭐 이 두 선수의 태태전이 사실 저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경기 보니까 너무 즐거워요.
네, 뭐 스타일이 달라서 보는 재미를 선사를 하고 있고요.
네.
자, 과연 임진묵 선수가 자신의 스타일을 살린 공격적인 플레이를 시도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
네. 맞습니다. 정말로 그 진짜 재밌는 매치가 나오면 나올수록 또 4강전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계속 그 시청자들도 더 기대감을 갖고 방송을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그렇죠. 여러분들 채팅창이 약간 매너 없으면 네, 바로 제가 블랙리스트 그 채팅창이 풀리는 만큼 여러분들의 매너 채팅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경기는 또 초중반 나올까요? 아니면 좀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경기가 나올까요? 서킷 브레이커.
그 모든 게 어떻게 보면 임진묵 선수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 네, 임진묵 선수가 거는 초반 전략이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아, 임진묵 선수가 <laughs> 네.
어차피 최호선 선수는 지금 그냥 받아치는 것만 좀 수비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야, 진짜로 뭐 여러분들 아, 이렇게 또 김태형 해설님이 사실 오늘 이렇게 또 옷 스타일을 이렇게 입고 오시는 거 저 처음 봤어요, 진짜. 항상 그 원래는 그 추리닝을 이제 <laughs> 입고 예, 오시고 그랬거든요. 네. 자,
어이, 고맙습니다. 원빈 sonic 닮음.
원빈 sonic 닮음.
이거 뭐죠?
예, 저희 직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직원은 아닌 것 같은데 저희 직원분들도 근데 많이 들어와서 보더라고요. 제가 혹시 방송에서 혹시 직원들 욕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려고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 직원들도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신발킹 태연 영상이 감사하고요.
<laughs>
자, 캐리언 경기 끝나고 데이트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거 이 시간에요? 네, 하고 싶네요.
<laughs> 아, 그렇죠. 지금 시간에 데이트를 하는 거는 조금 네.
자, 여러분 3세트 경기 또 판이 마련됐고요.
아,
자, 지금 보시면 두 선수의 스타일이 극명하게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공격적인 플레이를 구사하려는 임진묵과 그냥 나는 뭐 그냥 초반만 잘 넘기면 그냥 운영 대결 힘싸움 가면 안 져 절대 라는 마인드의 one barrack 더블.
네. 그렇죠. 아까 김태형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만 넘기자 이런 마인드를 최호선 선수가 분명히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임진묵은 초반부터 안 놔둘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네.
자, 우선 원마리만 출발하네요.
자, 여기서 one fac 더블을 따라간다면
네.
최호선 선수 입장에서 보면 아주 고마운 상황인데 이거를 어쨌든 one search로 발견한 임진묵 선수는 이대로 출발하면 안 되거든요.
아, 그렇죠.
멀티를 할 때 하더라도 이득을 보면서 따라가야지 팩토리가 빠른데, 네, 그 팩토리가 빠른 이득을 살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자, 임진묵이 뭐라도 할 것 같긴 해요. 지금 임진묵 선수가 지금. 자, SM 정찰 허용했고요, 지금.
네, 가장 무서운 거는 이제 그 선탱크 조이기죠.
예.
네, 시즈 모드 빨리 해가지고 예, 팩토리가 늦은 최호선 선수의 앞마당 쪽에 자리 잡는 건데, 자, 멀티는 따라가되 말씀드린 것처럼 빠른 팩토리에 뭔가를 활용하지 않으면 이 상태로 그냥 흘러가는 거는 최호선 선수 입장에서 기분 좋은 겁니다.
아, thank you죠. 지금 만약에 그냥 그렇게만 해주면.
네.
자, 캐리 형 사랑의 영상 감사합니다. 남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김태형 해설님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그렇죠. 남성 팬분들도 뭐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죠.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약간 그 씁쓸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우선 뭐 지금 SCV는 보고 빠지고 있습니다. 최호선. 기분 좋게 하고 있어요, 지금 최호선은.
네. 아, 거기에다 벙커를 조금 더 전진해서 짓고,
네.
뭐 최호선 선수도 지금 딱 느끼는 거죠. 예, 상대의 빠른 팩토리 플레이만 아니면 나쁘지 않다 상황이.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빠른 siege mode up으로 앞마당 쪽에 대한 어떤 타격이 들어가지 않으며 분명히 이 상태의 어떤 진행은 최호선 선수가 좋기 때문에 자, 한번 보죠.
네. 자, 원벙커로 우선 시간은 끌고 있는 최호선인데, 자, 우선 지금 탱크 한 기가 먼저 벙커를 두들기고 있습니다. 탱크 한 기 또 내려가고 있고요, 지금.
네. 퉁퉁포 사거리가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수리하면서 버티고 있고, 야, 그러니까 뻔하다는 거죠.
네. 최호선 준비하고 있어요, starport.
최호선 선수는 탱크 조이기는 아는 거고 그 탱크 조이기를 막기 위해서 starport를 올린 판단 너무 좋고요.
네. 야.
벙커를 이으면서 시간을 버는 거죠, 계속.
자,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쪽 벙커 또 지금 벙커 지금도 계속 시간 벌면서 레이스 나오면 돼요.
네. 그러니까 가장 안 좋은 상황이 바로 요 위에 지역의 가스 쪽에 어떤 대한 타격, 시즈 모드가 되는 그 위치까지만 만들어지지 않으면 되거든요, 최호선 선수는.
네. 자, 마린 바로 빼야죠. 아, 탱크도 나왔습니다. 최호선도.
아, 이거 그림이, 야, 그걸 예상한, 이게 정말 테테전의 어떤 그 수싸움이 재미가 이런 거죠.
아, 뭐. 네, 그렇죠. 서로의 그 심리전 싸움. 자, 투탱크.
예.
아, 배럭 내려왔습니다.
야, 이 조이기, 탱크 조이기를 예상해서 레이스를 띄우는 최호선 선수와 그 one starport의 레이스를 막기 위한 two star wraith.
배럭 내려왔어요. 네.
정말 이 서로 간의 어떤 수싸움이 숨가쁩니다.
야. 그렇죠. 탱크 그냥 들어와요. 그냥 들어와요, 지금. 자, 탱크 한 기 잡고, 오호. 진짜 너무 과감한 거 아닙니까?
자, 그래도 이 탱크를 잃지 않은 판단은 너무 좋죠.
<laughs>
이러면 예, two star wraith가 나오게 되면 또 한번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이거 들어갔으면 막혀요.
네. 아. 자, 그렇죠. 지금 들어왔으면 오히려 탱크 손해만 본 상황인데, 자, 투스에서 우선 레이스 뽑고 있는 임진묵.
네. 그래도 뭐 이건 최호선 선수, 이거 탱크 두 개 잡혔는데 이거는 조금 아깝고,
네. 자, 레이스 두 기가 한 번에 나올 겁니다. 임진묵도.
예. 한편으로는 좀 two star wraith를 좀 기다리는 판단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게 사실 앞마당 쪽의 어떤 그 자원 채취에 아무런 방해도 못했고 SCV를 동반하게 만들지도 못했고, 예, 그럼 결과는 뭐냐?
네. 그렇죠.
이 two starport가 어떻게 보면 히든 카드였는데 그것도 레이스에 의해서 노출됐죠?
네.
이거는 이런 어떤 진행 상황은 저 two star wraith가 이 one starport의 레이스를 압도를 해야 이게 임진묵 선수가 원하는 시나리오인데 그거마저도 실패하면 사실상 경기는 최호선 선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뭐 숨겨져 있던 레이스가 갑자기 와서 레이스 압도하면서 armory를 못 짓게 방해를 한다던가 뭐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요.
예.
아, 최호선 선수가 조금 분위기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지금.
너무 빨리 그 조기에 레이스 한 개가 들어가 본 판단이 너무 좋았고요.
예.
아, 이거 최호선 선수가 아주 기분 좋은데요, 이거.
자, 그렇죠. 레이스가 뭐 많이 모인다 하더라도 armory는 완성이 됐고 골리앗은 나오고, 자, 스캔까지 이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최호선은.
어차피 지상 화력은 최호선 선수가 앞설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결국에 이 two star wraith가 활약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건 이제 골리앗이 추가되기 전에, 그렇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자리를 좋은 위치에서 자리를 잡겠다라는 임진묵 선수의 생각인 거죠. 어차피 초반 그 빌드서부터 시작해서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임진묵 선수의 선택입니다.
네. 아, 맞습니다. 뭐 지금 최호선 선수는 테테전의 기계다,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말 기계처럼 딱딱 어떤 게 돌아가야 되는지 작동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최호선이에요, 지금 플레이는. 아, 병력 차이가 좀 나네요, 물량, 지상 물량은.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위치, 저 라인을 뺏기면 안 돼요, 임진묵 선수는.
예, 그렇죠. 레이스들이 또 내려와서 자, 앞마당 쪽으로 갑니다.
탱크 끊어먹기.
자, 이거라도 끊어 먹어야죠. 자, 근데 돌아가는 최호선 그냥 무시하고 돌아가는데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최호선 선수가 살짝 실수하는데요.
최호선 발키리한 게 있지만, 자, 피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
자, 그래도 이 레이스만 제거하게 되면은 두려울 게 없거든요, 최호선 선수도.
자, 예. 네.
예, 양 선수 모두 살짝 실수했어요, 지금. 지금은 근데 누가 더 큰 실수냐면 임진묵 선수가 더 큰 실수예요.
아, 그렇죠, 레이스.
예, 믿을 건 사실 레이스, two star wraith였는데 저 레이스가 무력화되면은 가져가는 이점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지금 골리앗과 탱크들 또 나오고 있고. 그렇죠. 레이스를 조금 잃은 임진묵은 사실 히든 카드였거든요, 레이스가. 자원적으로도 조금 더 앞서고 있는 지금 최호선이에요.
예. 그래서 그 two star wraith 믿고 좋은 위치 자리 잡아서 첫 번째 시작은 그 멀티 자체의 어떤 시도가 최호선 선수가 근소하게 빨랐어도 두 번째 멀티를 빨리 가져가면 그게 상쇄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셋이 멀티 가져가는 거고요.
아, 뚫어볼 생각이거든요. SCV 먼저 올라갑니다.
예. 아, 말씀드렸지만 지상 화력은 좋아요, 최호선 선수가.
아, 그렇죠. SCV 먼저 몸빵하면서 올라가는 최호선, 이거 밀어낼 분위기죠, 100%. 아, 자, 그냥 퉁퉁으로 밀고 있는 최호선입니다, 지금.
네.
자, 골리앗과 탱크죠. 이건 앞마당까지 지금 치고 올라갈 생각인데요.
이거 완전히 상황이 반전됐죠. 저 셋이 멀티가 의미가 없어요.
네. 아, 그렇죠.
그냥 여기에만 자리 잡아놓고 다른 곳에 멀티를 못 가져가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세주 SCV 나오는 것도, 아, command 들었네요, 바로.
네. 아, 그 레이스를 좀 one star도 아니고 two star wraith를 좀 허무하게 내준 거는 좀 뼈아픕니다.
예. 야, 이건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이런 상황이 되면은
네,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은.
네, 임진묵이 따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조금씩 조금씩 더 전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호선은.
여기는 아주 명당자리라서
그 언덕에, 어우, 좋아요. 적절한 탱크.
네, 언덕에 자리 잡은 판단 괜찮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저 3시 멀티 쪽에 대한 시도가 실패했기 때문에 12시 라인을 가져가는 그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형성해야 되죠.
네.
추가 멀티를 빨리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가스를 먹긴 먹어야 되거든요, 임진묵 선수가.
네,
자, 그래야 이 지금 7팩을 돌릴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건데, 아, 이것도 봤어요. command 이동하는 거.
다 보죠.
하, 다 보네요, 진짜. 예.
지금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앞선 경기에 1세트 때 나왔던 것처럼 임진묵 선수가 이 불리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dropship으로 시간을 번다든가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 뭐 dropship 뽑는 그런 모습도 안 보이고 이 발키리 한 게 지금 정찰을 완벽히 해가지고요.
네. 아, 이 발키리 한 마리 때문에 뭐 정찰도 정찰이지만 자원적으로도 미네랄을 되게 안전하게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 최호선은.
네.
아,
선택의 폭이 훨씬 더 많습니다. 바로 이어서 6시 가스 멀티 가져가도 되고요.
네.
네, 어차피 좀 길게 바라봐도 불리할 게 없는 최호선 선수. 하지만 지금의 느낌은 그냥 지상 물량만으로도 예, 뚫어볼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아, 그렇죠. 지금 골리앗 안 나오니까 레이스로 SCV 또 괴롭혀주면서, 아,
제가 볼 때는 이 12시를 겨냥할 수 있는 언덕 지역 있잖아요.
예.
저 언덕 지역을 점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여기.
자, 그렇죠. 상황을 다 보고 있거든요. 레이스 두 개로 탱크 우선 쫓아내고 올라갈 생각입니다, 지금.
예. 그냥 여기를 점령해버리면 끝나요.
아, 그렇죠.
임진묵 선수는 네, 그냥 아킬레스건이 끊기는 겁니다.
미네랄 없기 때문에.
여기 점령당하면.
아, 맞습니다. 지금 임진묵 선수 막아보니 있지만 최호선의 물량을 받아치기가 애매합니다.
네.
아, 레이스 3개예요.
어떻게 보면 그 탱크 조이기를 정확히 꿰뚫어내면서 네, 대처한 판단. 확실히 난 뭐 상대의 어떤 초반의 컨셉만 분명히 파악하고 나서 초반만 넘기면 나는 뭐 그냥 무난한 운영 대결과 힘 대결은 자신 있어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아까 김태희 설님이 한 번 더 언급해 주셨었는데, 아, 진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게임이.
네. 그러니까 이런 테테전은 난 안 진다라는 거죠, 최호선 선수가.
아, 그렇죠. 최호선 선수. 자, 밀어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최호선 선수가 임진묵을 이기면 sonic TV 테테전 최고의 선수는 최호선 선수가 될 수 있거든요, 승률상으로.
그렇죠. 그렇죠. 최강자가 되는 거죠, 테테전.
예.
아, 언덕 뺏겼어요.
아, 버텨보고는 있습니다, 임진묵도.
거기다가 지금 이건 멀티가 어찌됐든 좀 길게 보더라도 가스 멀티가 아니기 때문에 이 탱크의 어떤 그 충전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자, 최호선 선수 계속 올라가면서 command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3시 쪽은 이미 완성됐고요.
네, 뭐 이거는 와, 그냥 압도하는 분위기입니다.
아,
이게 사실 그나마 그 임진묵 선수에게 여지가 있었던 게 말씀드렸다시피 12시를 가져갈 수 있는 라인을 확보하는 거였거든요.
예.
근데 여기가 이거는 정말 턱밑까지 숨을 못 쉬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임진묵 선수가.
아, GG가 나오네요.
GG.
아킬레스건을 제대로 잘라버리는 최호선의 플레이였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1이고요. 네오제에 대해서 만약에 최호선이 이기면 최호선 선수가 오늘 올라가는 겁니다. 4강전.
네, 아 굉장히 꼼꼼한 최호선 선수의 플레이였고요.
야,
더욱더 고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임진묵 선수가 이번 경기를 통해서 무난한 출발로 최호선 선수를 이겨내기가 좀 쉽지 않다는 걸 판단한 것 같아요. 자, 이런 마당에 과연 임진묵 선수가 더 극단적인 전략을 선택을 할지 아니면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도 운영에 자신 있다는 거를 오히려 좀 다르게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최호선은 임진묵을 어떻게 잡는지를 아예 알아요. 예, 알기 때문에.